더샵 판례민법 공인중개사 민법 객관식 판례 특강입니다. 판례의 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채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국내 최초, 국내 유일한 민법 객관식 판례 특강 더샵 판례 민법 제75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최근 공인중개사 시험에 출제된 중요 판례를 다시 리뷰하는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면 바로 합격합니다. 더샵 판례집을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주세요. 더샵 판례 특강은 1강에서 40강까지 끝나고 41강부터 다시 리뷰하면서 기출문제까지 확인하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모든 표현대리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125조, 126조, 129조 모든 표현대리 효과입니다. 똑같습니다. 먼저 표현대리는 성질이 무권대리이기 때문에 유권대리에 관한 주장 속에 무권대리에 속하는 표현대리 주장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유권대리와 표현대리는 결이 다릅니다. 다음 과실상계는 교통사고에서 과실 7대3, 6대4 나누죠. 과실 왜 나누죠? 손해배상 산정하려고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 과실상계 법리는 손해배상액을 산정할 때 적용되고, 표현대리가 인정되면 표현대리는 손해배상하는 게 아닙니다. 계약을 이행하는 거죠. 무권대리를 이행하는 거라 손해배상이 아니기 때문에 표현대리에는 과실상계 법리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권대리인의 상대방에게 과실이 있더라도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져야 돼요. 본인 책임을 경감할 수 없습니다. 다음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본인은 무권대리 행위를 이행 책임집니다. 그럼 행위를 이행하려면 행위 자체는 완전 유효야 그걸 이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표현대리라는 개념 자체가 행위는 완전 유효인데 대리권만 없는 걸 말합니다. 따라서 행위 자체가 무효라면 애초에 표현대리 아닙니다. 왜냐하면 무효행위는 이행할 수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대리행위 자체가 103조 무효면 이행할 수 없어요. 104조 무효도 이행할 수 없고 기타 강행규정 위반 무효라도 이행할 수 없기 때문에 행위가 무효면 애초에 표현대리가 아닙니다. 표현대리란 행위는 유효인데 대리권이 없는 걸 말합니다.
더샵 판례집 33페이지에서 1번 문제입니다. 여기서 5번 지문을 보겠습니다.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경우에 본인은 전적인 책임 맞습니다. 전적인 책임을 제하고 상대방에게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과실상계 적용 안 되죠. 따라서 과실상계 법리를 유추 적용해서 본인 책임을 경감할 수 없다 해서 맞았습니다. 그 다음 더샵 판례집 34페이지 2번 문제입니다. 2번에서는 니은 지문입니다. 자, 교회 대표자가 권한 없이 행한 교회 재산의 처분행위. 이 처분행위는 권한 없이 했으니까 무효입니다. 왜냐하면 이 총유는 물권법이고 총유는 물권법 강행규정 위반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이 처분행위는 강행규정 위반 무효가 되기 때문에 이 처분행위에 대해서 민법 126조 표현대리 관한 규정이 준용될 수 없다 해서 맞았습니다. 표현대리는 행위가 유효일 때 적용됩니다. 여기처럼 강행법규 위반 무효라면 애초에 표현대리가 될 수 없습니다. 이어서 자 3번 문제에서 동그라미 1번 보겠습니다. 유권대리에 관한 주장 속에 무권대리에 속하는 표현대리 주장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없다 해서 맞았습니다. 두 개는 결이 다르다 그랬죠? 이어서 기출질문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1번 상대방의 유권대리 주장에는 표현대리는 무권대리라 이 주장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X입니다. 2번도 마찬가지죠. 유권대리에 관한 주장 속에 표현대리 주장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X. 3번 유권대리 주장 속에 표현대리는 무권대리죠. 주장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X입니다. 이렇게 시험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4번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경우 상대방에게 과실이 있더라도 과실상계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를 이유로 본인 책임을 감경할 수 없다죠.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져야 됩니다. X입니다. 5번 표현대리가 성립한 경우 이제 병이 상대방이에요. 상대방 병에게 과실이 있더라도 과실상계할 수 없죠. 그래서 갑 책임을 경감할 수 없다 해서 X가 됩니다. 6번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경우 과실상계 법리를 유추 적용해서 본인 책임 경감할 수 없다 그랬죠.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집니다. 다 틀렸네요. 7번 X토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는 경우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못해 계약이 확정적 무효죠. 이건 허가구역 자체가 효력규정이라 허가받지 못하면 이건 강행법규 위반 무효가 됩니다. 강행법규 위반 무효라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없다죠. 표현대리는 행위 자체는 유효일 때 적용됩니다.
8번 대리행위가 강행법규 위반의 무효인 경우에 표현대리 법리가 적용될 수 없습니다. 이거 맞았네요. 이 시간에는 표현대리 효과를 공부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